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독일피엠 예스-피플그룹 유경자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쁜 습관 다섯 가지를 당장 버리면 인생이 술술 잘 풀린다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인체, 인간의 신체 부위 중에서 유일하게 바꿀 수 어, 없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네, 눈빛입니다. 눈빛은 유일하게 바꿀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유일하게 바꿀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자신의 마음가짐과 태도입니다. 마음가짐과 태도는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변화하십시오. 그러면 나쁜 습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언제나 그럴싸한 핑계를 대면서 본인의 행동을 합리화합니다. 그러고 있나요? 두 번째, 집에 들어오면 멍하니 넷플릭스나 유튜브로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있나요? 예, 나를 돌아볼 시간을 갖지 않는다입니다. 세 번째, 중요한 일을 앞두고 사소한 일에 집착해서 중요한 일의 타이밍을 놓칩니다. 기회를 놓치는 거겠죠? 예, 이러한 습관은 나쁜 습관입니다. 네 번째, 어떤 일을 결정할 때 너무 오래 고민해요. 그래서 너무 오래 고민하고 내가 선택한 것을 믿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부분, 내가 그렇지 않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사소한 일이라도 대충 함으로써 어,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음, 사소한 일이라도 대충 하고 있는가 나를 점검해 보셨으면 합니다. 같은 하루를 반복하는 것 같아 보여도 어떤 사람은 일 년이 다르게 성장하고 한 단계 한 단계 앞으로 나아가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일 년, 오 년, 십 년이 지나도 그 자리에서 머물러 있어요. 계속해서 성장하는 사람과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사람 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예, 살펴보겠습니다. 예, 예, 첫 번째, 예, 매일매일 부딪히는 어려움과 작은 변화들을 외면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를 가진 분과 현재 안주하지 않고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새로운 도전을 해나가는 열정이 가득한 분이 있습니다. 이러한 분의 인생에는 인생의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음, 당장 버려야 할 습관, 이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 나쁜 습관을 버리시기만 해도 인생이 술술술술 잘 넘어가며 잘 풀린다고 합니다. 한번 이 다섯 가지 습관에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지 점검해 보시고, 그러한 나쁜 습관이 있다면 확 바꿔서 예, 열정적인 예, 도전을 해서 예, 술술 풀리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